광주광역시 한 고등학교 축제 축하 영상, 구독자 칠십만 명이 넘는 극우 유튜버 배인규 씨가 등장합니다.
잊지 못할 추억이 됐습니다. 진심으로 사랑한다.
배 씨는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을 왜곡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주도했던 인물입니다.
더 미처럼 칼춤 춰서 빨갱이들 쳐버리겠습니다.
대놓고 여성 혐오 발언도 합니다.
페미니즘은 정신병자들이나 괴짜들의 살인마의 사상입니다.
이런 배 씨가 민주화운동의 상징인 광주의 고등학교 행사에 등장한 이유는 뭘까?
인사들로부터 영상을 따서 나름대로 자기들은 축하 영상을 받아보고 싶은 생각.
배 씨가 다른 유튜버와 맞짱을 뜨는 영상을 따라하기도 합니다.
재밌고 자극적이고 그러니까 어, 이, 이 사람 좋은데 이런 길로 빠지는 경우가 꽤 있는 것 같아요.
문제는 이런 모방 심리가 극우 선동 수단으로 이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실제 지난 삼월 배 씨는 청소년들에게 탄핵 반대 집회 참가를 부추기기도 했습니다. 한 번 본 영상과 비슷한 내용을 집중 노출하는 유튜브 특성상 청소년들은 의도치 않게 왜곡된 정보에 세뇌될 수 있습니다.
부정선거 증거 일곱 가지 뭐 이런 영상 그런 것도 엄청 많이 보고 비슷한 생각을 가진 친구들끼리 계속 모이게 되고.
교사들도 문제를 알고 있지만 공무원법상 요구되는 정치적 중립성 때문에 나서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. 혐오와 비방이 놀이가 되고 거기에 극우가 편승하는 현상. 이렇다 할 방어벽이 없는 미디어의 홍수 속에 우리 십 대들의 정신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.